봄을 앞둔 설렘, 엊그제 입춘이 지난 이월 첫째 일요일이다. 겨울 막바지 추위가 소한 대한보다 더 매서운 날씨가 며칠 지속된다. 아마 이번 추위를 넘기고 나면 봄기운을 완연히 느끼게 될 듯하다. 동해안과 영남 일원은 그동안 눈비가 내리질 않아 대기가 무척 건조해 산불 발생 위험을 안고 지낸다. 봄이 오는 길목에 눈비가 적절히 내려준다면 대지는 수분을 머금어 삼라만상은 기지개를 켜지 싶다. 다가오는 주중 며칠 출근해 내 교직을 마무리 짓는 셈이다. 월요일과 화요일은 정상 출근에 정해진 일과 시간표에 따라 교실에 들어 아이들과 마지막 대면하게 된다. 수요일은 졸업식이라 하루 연가를 내어놓아 출근할 일이 없다. 그 이튿날은 종업식으로 아이들이 하교하고 근무지를 옮겨갈 동료들과 함께 퇴임 인사를 나누고 나면 이후는 봄방학에 들어 퇴직 수순으로 이어진다. 일요일은 종일 외출을 않고 집안에서 머물기로 작정했다. 날씨도 춥거니와 코로나 감염이 우려되어 바깥으로 나다니질 마십사는 아내의 당부를 따라서였다. 아내는 평소 다니는 절에서 정기 법회가 있어 집을 비워주어 나는 나대로 아무런 간섭 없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좋았다. 큰형님 문집 발간 편집 작업은 마쳐놓아 일거리가 없어도 몇 개 글감으로 작품을 구상해 보기도 했다. 삼 년째 접어든 코로나가 세상을 많이 바꾸었지만 누구든 개인의 일상에도 많은 변화가 왔다. 나처럼 자차를 운전하지 않는 이들에겐 무엇보다 대중교통 이용의 제약이 따라 생활의 불편을 많이 겪음이 문제였다. 택시는 평소 자용하지 않았으나 시내버스는 내게 제이의 발이나 마찬가지다. 때로는 시외버스나 열차를 이용하기도 했는데 코로나 시대엔 절제하지 않을 수가 없다. 코로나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면 대중교통편으로 어디로든 나다니고 싶다. 남녘 해안을 트레킹하면서 밭둑에 피어날 매화 향을 맡을 수 있다. 산간 계곡을 찾으면 차가운 얼음장이 녹으면서 북방산 개구리가 알을 쓸어놓고 그렁그렁 울어대는 개구리 소리도 들을 수 있다. 겨울을 나면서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린 냉이를 캐와 된장국을 끓이는 재료로도 삼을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하다. 퇴직 이후에 내가 보낼 일상은 주말이나 방학을 보낸 생활과 별반 차이가 없다. 그동안 나는 현직에 몸담고 있을 때는 이중 신분이었다. 주말과 방학이면 도서관을 찾아가거나 산과 들을 누비면서 자연에서 한 수 배운 학생이었다. 그러다 주중 평일이면 교사가 되어 부족함이 많아도 아이들 앞에 섰다. 이제 가르치는 직은 내려놓고 학생으로 돌아가 본연의 직분에 충실할 생각이다. 봄이 오면 근교 인적 표문 근교 산자락으로 올라 산나물을 채집해 일용할 찬거리로 삼고 지인과 나눔은 퇴직 이전이나 마찬가지지 싶다.
대산 들녘 비닐하우스나 농장에서 불러만 준다면 일손도 거들고 싶다. 풋고추나 방울토마토나 깻잎을 키우는 하우스가 있었다. 감자나 당근을 심어둔 농장도 봤다. 내 정도 나이에도 열매를 따거나 뿌리를 캐는 일손은 얼마든지 거들 수 있을 테다. 그런 농장에서 불러준다면 아침 이른 시간 도시락을 싸서라도 나갈 작정이다. 나는 어릴 적부터 농사일을 거들어 봐 웬만한 농부만큼 일손이 빠르다. 땀 흘려 노동을 제공한 품삯은 정당하게 받아 귀로에 같이 일을 거든 할머니들과 삼겹살을 구워 먹고 싶다. 아니면 농장주에게 품삯만큼 현물로 받은 풋고추나 깻잎으로 이웃과 나누고 집에서 찬거리로 삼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한다. 대산 들녘 비닐하우스에 일이 없어도 괜찮다. 내가 한 뼘 땅을 소유하지 않아도 텃밭을 가꾸는 이들을 몇몇 알고 지낸다. 서북산 부재골로 가면 신몽씨가 있고 북면 승산리 투실에도 전업농부가 된 예전 근무지 동료가 있다. 공기업에서 은퇴 후 한린 낙동강 강가 농막에서 여가를 보내는 지기도 있다. 임도나 강둑을 하염없이 걸어 그곳으로 가려 해도 버스나 열차를 타야 하는데 이십이 년 이월 육일.